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오늘 국회에서 임대차 삼 법 통과가 됐습니다. 미통당에서는 다 반대를 했겠죠. 도대체 이거를 왜 이렇게 반대를 하는지, 그리고 제가 중개업을 십오 년 이상 하면서 거의 이십 년 차 좀 남았지만 도대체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도대체 그쪽에 있는 기득권들이 왜 반대를 하는지, 그리고 그 왜 반대가 아닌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 뭐 정치적을 떠나서 제 중개업소로, 중개업소를 운영하면서 얼마나 이게 중요한 건지, 계약갱신 청구권도 있고 그걸 꼭 뭐라고 하잖아요. 전월세 상한제도 있고. 근데 제가 그동안 제 유튜브 들어본 사람은 아시겠지만 전월세 신고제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이건 중개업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개업소 하는 사람이 이걸 모른다? 그럼 그 사람들은 전혀 이런 걸 느껴본 적이 없는 겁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거예요. 왜? 자기 자신이 기득권이라 생각하기 때문에요. 그럼 어떤 내용이 있는지 찬찬히 제가 꼭꼭꼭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언론에서 나오고 있는 얘기가 제일 큰 게 계약갱신 청구권제입니다. 이 플러스 이, 사 년입니다. 여기에 그냥 들어가는 게 전월세 상한제죠. 전월세 상한제는 등록임대사업자처럼 어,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이내 지자체에서 결정을 해가지고 더 이상 못 올리는 겁니다. 여기가 이거는 플러스 똑같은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난리가 났습니다. 뭐 전세가 올린다, 올라간다. 이건 그분들이 원하는 희망사항이죠. 이게 싫은 겁니다. 그냥. 왜냐? 우리가 이제 그 정치와 경제는 똑같게 갈 수밖에 없는 게, 저는 이제 부동산을 하니까요. 그분들이 이번에 투표를 받아서 어디서 많이 받았습니까? 강남권에서 많이 받았어요. 경상도하고. 또 그쪽에서는 좀 많은 잘, 잘고, 잘 살고 있는 분들이잖아요. 그만 그 사람들 표를 얻으려면 이거를 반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쪽에서도 그분들이 많이 잘 살지만 이게 엄청나게 중요하죠. 임, 임, 임차로 한번 살아보십시오. 임차로 살아본다 보면은 처음에 들어가면 이 년 뒤에 또 올려야 됩니다. 근데 한 번 더 해준다면 그만큼 마음의 여유라는 거는 가져본 사람만 압니다. 또 중개업을 하니까 뭐 계약, 뭐 잔금을 다시 치르고 재계약 쓸 때도 있습니다. 저 중개업자로서 개업 공인중개사로 말하면 이거는 솔직히 반대해야 됩니다. 근데 서민들, 국민을 위한다면 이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제가 더 원하는 건 전월세 신고제입니다. 그 전부터 계속 강조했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이거는 선의의 임차인도 중요하지만 선의의 중개업자도 엄청나게 중요한 법입니다. 왜 이 얘기를 깊게 못 들어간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중개업을 제대로 하신 건지 모르겠습니까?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올리는 블로그나 유튜버나 그 하신 분들이요. 제가 어떤 내용인지 들어가서 설명드리면서 혹시 공감이 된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월세 신고제는 내년 유월부터 유월 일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제가 이거 잘못 썼는데 내년 유월 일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어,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 일단은 예, 이제 들으면 다 아실 겁니다. 어떤 내용이냐. 우리가 이제 계약을 해요. 임차로 계약을 하게 되면 잔금을 치러야지만이 전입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구청 동사무소에서 받아주고요. 확정일자는 먼저 받을 수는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권리를 보장받을 수 있는 거는 잔금을 치르고 전입신고를 한 다음에 확정일까지 다 받으면 그 다음날 영 시부터 내 권리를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허점을 이용해서 잔금을 치르고 악의의 임대인이 그 보증을 받고 나서 대출을 받죠. 그렇게 해서 피해 보신 분들이 숱하게 많습니다. 그거에 대한 책임을 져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죠. 이거를 그렇게, 이게 제일 중요한 법이에요. 자, 내용을 보십시오. 계약을 해요. 전월세 보증금 있죠. 그럼 계약 이런 거, 이거를 똑같아요. 이거를 계약서를 임차인이 관할 시구청. 만약 예를 들어서 본인이 살고 있는 서울을 찾으면 강남구라면 강남구청에다 신고를 해야 돼요. 그러면은 보통 우리가 거래신고, 매매를 하게 되면 거래 당사자와 중개업자예요. 여기도 이거 바뀔 거예요. 임대인이나 임차인이 아니라 중개업소도 들어. 그럼 보통 중개업소가 할 겁니다. 하지 않으면 이렇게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중개업소도 똑같습니다. 등록사업자와 마찬가지로 이거 다 신고를 해야 돼요. 이게 하게 되면 이게 제일 중요한 단어가 여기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 신고 시 전입신고를 하는 것으로 갈음한다. 플러스 확정일자까지 본다라는 내용입니다. 계약을 했어요. 입주하기 전까지, 바로 입주하는 거 아니니까. 그러면 이, 신고를 했어요. 근데 잔금날 하고 전입신고 확정일자 받는 거 전에 미리 이거를 인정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럼 임대인이 그걸 악의적으로 대출받는 거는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렇게 피해보신 분 이거 들어보면 확실히 이해하실 겁니다. 우리가 계약을 해요. 지금 전세로 사는 사람들 있을 거 아닙니까? 계약하신 분들. 제가 올린 내용들 보면 잔금이 주말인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 불안하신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한테 공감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게 다 가름한다니까요. 얼마나 좋은 제도입니까? 박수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거에 전혀 얘기를 안 해요. 이거 직접재산권 침해한다. 뭐, 뭐, 우리말대로 공정성, 투명성이니까 세금 내야 되잖아요. 자, 이거 거꾸로 얘기할게요. 한 채가 있어요. 본인이. 그리고 밑에 세를 줘요. 공시지가 구억 이하면 세금이 없습니다. 일억을 월세 받든 이억을 받더니요. 세 채, 두 채, 세 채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세금 내기 싫으니까 이게 싫다는 거예요. 다주택자잖아요. 왜 그걸 거꾸로 얘기 안 합니까? 한 채인데 공시지가 구억 이하면은 세금이 없다니까요.
주택을 가지고 있을 때? 주택은 다가구하고 원룸 늘 거 아니에요, 월세가. 그거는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서민 임대차 삼 법이 뭐예요? 서민들을 위한 정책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세, 터지면 누가 책임져 줄 겁니까? 그 반대하는 그 국회의원들 아니면 이거를 또 싫어하는 그분들 전혀 없잖아요. 그러면서 정부를 비판하고 이거 누구 죽인다? 아니잖아요. 자, 두 번째 얘기를 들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확실한 임대차를 이제 보호를 받죠. 그 뜻이 뭐냐? 이 전월세 신고제를 하게 되면은 보통 우리가 어, 중개업소예요. 이제 계약을 했어요. 근데 거기에 보증금이 얼마에 드는지 동사무소에 가서 열람할 수가 없습니다. 권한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계약을 하게 되면 임대인한테 그 확인설명서, 계약서하고 확인설명서 주잖아요. 공제증서, 보험증서 말고 확인설명서 일 장 말고 이 장을 보게 되면은 거기 실제 권리되지 않는 무슨 사항이란 거 있어요. 거기다 입력하라고요. 그걸 입력을 했어요. 중개업소가 중, 부동산 저기 임대인한테 얘기 듣고 그리고 도장을 받아요. 그리고 나중에 문제가 생겨요. 중개업자도 손해봅니다. 소송 들어가면. 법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계약서를 다 첨부를 해서 줘야 돼요. 거기 임차인의 그 인적사항 주민등록 빼고 보내주면 됩니다. 원래 연락처도 없어도 돼요. 보증금만 보면 되거든요. 근데 전국에 있는 임대인 중에서 다가구 원룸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서 그거 세입자한테 준 사람이 있습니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아, 있을 수도 있으니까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얘기할게요. 저 중개업을 그렇게 오래 했는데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 터집니다. 우리가 옛날에 다가구 원룸 고시원 이렇게 엄청 터졌습니다. 저도 경험한 적 있어요. 초창기 때. 왜 임대인이 안 주거든요. 악의적 임대인 걸리면 그렇게 걸려요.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전월세 신고제라는 게. 이걸 도입하겠다는 거예요. 두 번째가. 첫 번째는 확실한 임차인도 보호하고요. 선의의 중개업자도 보-, 보호하겠다는 거예요. 왜 이거를 반대합니까? 중개업, 중개업자 중에서? 그건 있을 거예요. 저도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어, 조그만 거 월세 받으면 탈세하신 분들 있잖아요. 이제 이거 모든 걸 신고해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두렵습니까? 한번 걸려보세요, 이거 해가지고 걸려보시라고요. 자기 자격증 날아갈 수 있는 거 한번 걸려보셔야지 정신을 차립니다. 정말 중요한 제도입니다. 전월세 신고제라는 게. 정말 악의의, 이 악의적인 나쁜 놈들을 타, 딱 잡아낼 수 있는 게 이겁니다. 틈이 없어요. 그러니까 보완책은 돼야 되겠죠. 확실히. 딱딱딱. 제가 말씀드린 게 탁탁탁 맞아 들어가면은 이런 일이 절대 없습니다.
굳이 실제 권리관계에 거기서 우리는 볼 수 있으니까 그냥 금액 넣으면 돼요. 어느 날짜 확인했다. 음, 작은 날 확인했으면 되잖아요. 우리가 등기부 정도 확인할 수 있을 정도 확인돼야 돼요. 중개업자인데 우리는 변호사나 세무사처럼 권리가 없어요. 법무사나. 이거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확실하게 임대, 임대보증 전체 파악이 된다고 하면은 우리 선의의 중개업자가 무슨 죄입니까? 악의적인 나쁜 사람 빼고는요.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확실한 과세 공정도 투명성도 들어가지만 더 중요한 깊이 들어가면은 선의의 임차인과 선의의 중개업자를 보호하는 겁니다. 사기를, 사기를 안 당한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둘째 문제랍니다. 제 생각에는. 왜 그런 깊게 생각 안 하십니까? 중개업소, 중개업자들, 개업공인중개사들, 그쪽 편들 있게 다 뭐, 그 정치지만 이거 한번 생각을 해보시란 말입니다. 정말 좋은 제도입니다. 박수 쳐주셔야 돼요. 이거는 내년 유월 일일부터 시행되는 겁니다. 아마 조금 더 보완을 해서 정확한 정책이 나올 거예요. 아마 그분들도 서로서로 의견을 계속 나누겠죠. 내년 유월 일일인데 아마 이렇게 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 제 개인적인 의견을 전달해 드립니다. 여기서 혹시 좀 뭐 아니다라고 하시면 있으면 댓글이나 남겨주십시오. 제 그것도 공부가 되고 서로 의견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이게 너무 좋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들어가겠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월세 상한제는 등록 임대사업자는 오 퍼센트 이내, 그것도 지자체마다 좀 틀려요. 그리고 그 금액 올리는 거는 렌트홈 들어가면은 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싫-, 모르시면요, 중개업소 물으면 바로바로 나옵니다. 그냥 알아봐 주니까요. 업이잖아요. 이게, 이건 쉬운 거니까 계약갱신 청구로 합한 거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은 이, 이, 이 플러스 이 년입니다. 근데 기존에 살고 있는 사람은 어떡하냐 물어보면은 인정해 줍니다. 기존에 몇 년 오래 십 년을 살아도 상관없어요. 만기되면 이 년 덜 살 수 있어요. 우리가 보통 육 개월 전에 한 달 전에 나가라 안 나가라 임대인하고 서로 이제 그 세입자한테 통보라도 서로 협의를 봅니다. 그, 그 전에 얘기를 들었어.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 나가야 되잖아요. 그쵸? 아닙니다. 더 살 수 있습니다. 이 년을 더 살 수 있는 보장제도입니다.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어떤 게 있냐면은, 음, 이제 만기를 통보를 했어요. 근데 세입자를 딴 사람을 구했어. 이거 법이 시행되기 전에. 그럼 어떻게 되냐? 그러면 들어온 세입자는 선의, 세, 선의 임차인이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그거는 청구권이 안 됩니다. 현재로서는. 이게 구월, 팔월 말에서 구월 달에 시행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계약을 했던 거는 안 됩니다. 현재로서는 이런 게 나오잖아요. 아마 이것도 어, 미리 뭐, 그, 어차피 통장으로 거래하니까 확실하게 나온 거니까 어쩔 수 없, 없잖아요. 이걸 악의적으로 하다 보면 이것도 걸릴 겁니다. 과태료 나올 거예요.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 거부는 집주인이 직접 살거나 직계 존비속이 살 때는 어쩔 수가 없죠. 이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걸 악의적으로 할 때 어떻게 되냐 중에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주의할 점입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제 주의할 점은 조만간 시행될 예정입니다. 자, 임대인이 계약 만료를 통보하고 다른 세입자를 구한 경우는 계약갱신 청구는 어떻게 되냐? 이 점을 악용할 수가 있겠죠. 그쵸? 자, 계약 만료를 통보하고 다른 세입자 구한 경우는 어쩔 수, 이건 무조건 나가야 됩니다. 아까 말씀대로 이거는 보, 그 사람들을 보호를 해줘야 되니까. 다만 이 점을 악용할 수 있다. 왜냐면은 어? 다른 데 그래 더 많이 올려야 되는데 지금, 지금 미리 구했다고 짤 수도 있습니다. 그쵸? 짤 수도 있겠죠. 사람이란 게 틈을 노리는 사람도 엄청 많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아마 과태료 이런 내용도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법이 시행되기 전에 사는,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만약 한다고 하면은 진짜 디테일하게 하지 않은 이상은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분명히 제가 말씀드립니다. 근데 부동산을 통해서 계약 안 하면 백 퍼센트 의심을 할 거예요. 근데 중개업소도 그 리스크 있는 거 계약 안 합니다. 뭐 중개소를 많이 주지 않은 이상은. 맞잖아요. 리스크인데. 그런 것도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또 다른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계약갱신 후 세입자가 계약갱신했어요. 이 년 살고 이 년 채워주지 말고 중개보수는 누가 해야 되냐? 오늘 나온 내용으로는 세입자가 부담이 없다고 합니다. 그는 이거는 음, 현, 현실적으로 보면은 묵시적 갱신하고 똑같아요. 어떤 거냐? 우리가 계약을 해서 장, 만기가 다가왔는데 둘 다 얘기를 안 해서 묵시적으로 연장이 돼요. 그러면은 계약서를 다시 작성하지 않은 이상 중간에 나가고 싶으면 삼 개월 안에 통보를 하면은 삼 개월 안에 주인이 무조건 빼줘야 되고 중개보수료도 임대인이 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거 계약갱신 청구권은 그냥 얘기를 하고 이제 당, 당연히 사는 거잖아요. 요구를 하고 계약서 쓰든 안 쓰든. 근데 이거를 세입자가 부담이 없다. 이거는 솔직히 임대인한테는 너무 지적재산권 침해하는 거죠. 더 산다고 고지를 하고 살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은 만기를 안 채고 나간 거는 그거는 계약 위반인 거죠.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모든 걸 세입자를 편을 들 수가 없습니다. 이건 세입자 부담이 아니라 이건 세입자 부담으로 가야 됩니다. 이걸 악용하는 사람도 많아요. 묵시적 갱신 중에서. 자, 잘 들어보십시오.
중간에 이런 경우 숫탁, 숱하게 많습니다. 이거 알고 나서부터 묵시적 갱신으로 피해보시 엄청 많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임대인 부담이 아니라 세입자 부담으로 가야 됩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건 그렇게 가야지 맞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왜냐면 다 마-, 완벽할 수 없죠. 제가 중개업소를 오래 하면서 느꼈던 점은 이거는 무조건 임대인이 아니라 임차인이 내야 됩니다. 왜냐면 계약갱신했으면 더 산다는 걸 보장하고 들어간 거잖아요. 근데 그걸 중간에 나갔어요. 근데 임대인 보고 내라. 그건 임대인한테 너무 불합리한 거죠. 아닙니까? 저는 그냥 객관적으로 설명드리는 거예요. 묵시적 갱신하고 똑같다고 보는 거예요. 대신 계약서만 안 쓴 것 뿐이에요. 그리고 임대인 보고 내라. 그러면 완전 이거는 이게 임차인 갑인 거죠. 이 플러스 이는 임차인 갑은 아니고요. 이게 임차인 갑인 거예요. 이건 꼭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그래서 삼 개월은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거는 아마 바뀔 확률도 높아요. 아마 의견을 많이 들어보겠죠. 바로 이제 시행되는 건 아니고 조만간 시행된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넓은 바운더리에서 이제 나온 거고, 현재 나온 거는 이런 내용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백 퍼센트 바뀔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 안 바뀌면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악의적에서 많이 할 거예요. 계약 청구 문제점 다 보시면, 그러면 내가 이제 살고 있어요. 이제 만기 됐는데 임대인이 어, 계약갱신 청구했으니까 내가 청구할 수 있잖아요. 그랬더니 본인이 들어오겠대요. 아니면 가족이 들어오겠다 뭐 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사 갔어. 이사 가, 이사 가야 되잖아요. 가라는데 법이 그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이사 갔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사람들이 그냥 딴 사람 직원을, 사람을 구했네? 그러면 거기서 어떻게 할 겁니까? 거기에 대한 또 아직 내용은 없어요. 왜냐면은 그냥 뭐 넓은 의미에서 만들었으니까 따로 적시되진 않, 않대요. 손해배상. 제가 봤을 때 개인적인 의견은, 그러니까 임차인이 청구할 수 있는 거는 일단은 모든 게 증빙서류가 이걸 가라로 만들면 걸려야 되겠죠. 왜냐면 모든 건 요즘은 다 인터넷 뱅킹을 하니까, 온라인으로 하니까, 일단은 중개 보수료, 그리고 임, 저기, 그, 이사 비용, 그리고 도배 비용, 모든 기타 비용의 더블, 증빙할 수 있는 서류에 더블이면은 임대인 절대 이런 거 거짓말 안 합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중개수료도 깎으려는 분들인데, 이거 걸리면 예를 들어서 이사하면은 이사마다 틀립니다. 금액이 높을수록 당연히 중개보수료 높아질 테고요. 그럼 이, 그만큼 돈이 더 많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이야 쳐봐요. 이천만 원 준다고 하면은 이천만 원 내야 된다고 하면 어떡할 겁니까?
미치는 거죠. 돌아버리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손해배상 청구는 그 상대방, 그 당했던 선의의 임차인, 피해자의 임차인이 청구하는, 청구하는 모든 비용의 두 배. 확실한 거. 그것도 거짓으로 하면 그 사람도 과태료 내야 되고요. 딱 두 배라고 하면은 제 생각에는 이걸 악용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세 배면 더 좋고요. 세 배는 절대 안 하겠죠. 최소한 두 배. 그러니까 오늘 설명드렸던 임대차 삼 법이 통과된 건 정말 박수 칠 일이지만 문제점 이런 것도 있다. 정말 중요한 거는 계약갱신 청구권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전월세 신고제라는 거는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계약갱신 청구도 되게 중요하죠. 이 모든 게 잘 돼서 우리 서민들이 이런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시기에 좀 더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안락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고자 노력하는 우리 그 정부와 그, 그 공무원들에게 큰 박수를 드리면서 오늘 내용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부동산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